현역가왕이 진해성, 강문경과의 대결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혹은 은밀히 예감하고 있었던 순간이 다가왔다. 현역가왕이라 불리는 그 무대 위에서 진해성과 강문경 두 명의 강력한 도전자가 정면으로 충돌했다. 하지만 결과는 너무나도 명백했고 또 동시에 아리송했다. 진해성이 승리를 거머쥐는 순간 많은 이들의 뇌리 속에서 수백 갈래 질문들이 피어올랐다. 대체 왜, 어떤 이유로 진해성은 강문경을 제치고 그 자리에 설 수 있었을까? 무대 뒤편으로 깊숙이 들어가면 우리는 단순히 노래 실력이나 표현력 이상의 어쩌면 육안으로 쉽게 분간하기 힘든 어떤 흐름, 은밀한 기운이 교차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 분명 강문경 또한 실력파 가수로 알려져 있다. 폭넓은 음역대, 흔들리지 않는 가창력, 그리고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무대 장악력. 그럼에도 왜 진해성이 최종적으로 웃을 수 있었을까? 혹시 그 배후에는 우리가 간단히 측정하거나 해석하기 힘든 감정의 미세한 흐름, 시대가 요구하는 어떤 음영, 혹은 심사위원들의 내면에 깊숙이 새겨진 미묘한 개인적 취향이 자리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진해성의 목소리를 떠올려보자. 그가 노래할 때 단순한 미성이나 기교적 공력 이상의 알 수 없는 울림이 무대 전체를 감싼다. 음정 하나하나에 스며드는 감정의 결은 마치 오래된 나무에 새겨진 반지르르한 나이테 같다. 이는 과거의 상처, 추억, 희망, 불안이 겹겹이 쌓여 만들어진 감정적 깊이일지도 모른다. 이 깊이는 단순히 레슨이나 연습으로 쌓아올릴 수 있는 차원이 아닌 인간적 경험과 삶의 궤적 속에서 자연스레 배어나오는 아우라에 가깝다. 강문경이 기술적으로 아무리 완벽한 무대를 펼친다 해도 그런 아우라는 쉽게 흉내낼 수 없다. 혹시 진해성의 승리 이유는 바로 그 사람 자체가 뿜어내는 미묘한 진동, 말로 다 할 수 없는 무언의 정서적 파장에 있는 것은 아닐까? 진해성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의 나열이 아니다. 그것은 마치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는 등불처럼 청중의 마음 깊숙한 곳을 비추는 힘을 지니고 있다. 그의 음성은 표면적으로 들리는 음정과 리듬을 넘어 내면의 깊은 감정과 연결되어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마치 그의 이야기를 직접 체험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킨다. 이 같은 현상은 단순한 연습이나 기술로 설명할 수 없는 그의 삶에서 우러나온 진정한 감정의 표현이라 할 수 있다. 진해성의 목소리가 전하는 감정은 과거의 상처와 추억, 그리고 현재의 희망과 불안을 하나로 융합하여 듣는 이에게 복잡하고 다층적인 감정의 파노라마를 선사한다. 이는 마치 오랜 세월을 거쳐 단단해진 나무의 결처럼 그의 목소리 속에 녹아든 다양한 감정의 층들이 서로 얽히고 설켜 깊은 울림을 만들어낸다. 이러한 감정의 깊이는 단순히 연습을 통해 갈고 닦은 기술적인 요소가 아니라 그의 인생 경험과 정서적 여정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것이다. 또한 진해성의 아우라는 그의 존재 자체에서 우러나오는 에너지와도 같다.
무대 위에서 그의 존재감은 단순히 시각적인 요소를 넘어 청중의 무의식 속에 자리 잡은 감정의 파장을 자극한다. 이는 마치 미세한 진동이 주변 공간을 채우듯 그의 목소리와 퍼포먼스는 관객의 마음속에 보이지 않는 흔적을 남긴다. 이러한 무언의 정서적 연결은 강문경과 같은 기술적으로 완벽한 가수들이 쉽게 재현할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이다. 진해성의 목소리가 만들어내는 이러한 파장은 청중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긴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의 조합이 아니라 심사위원들의 감정과 경험을 자극하여 그들 스스로도 모르게 그의 퍼포먼스에 끌리게 만든다. 이는 마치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한 편의 드라마처럼 그의 목소리와 감정이 관객과 심사위원의 심리를 정교하게 움직이며 그들의 선택을 자연스럽게 진해성에게 유리하게 이끈다. 더 나아가 진해성의 감정적 깊이는 그의 음악적 서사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감정의 전달을 넘어 청중에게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한 느낌을 준다. 이 이야기는 청중이 자신의 삶과 감정을 투영할 수 있는 여지를 제공하며 그로 인해 그의 음악은 더욱 강렬하게 다가온다. 강문경이 기술적으로 완벽한 무대를 펼쳤더라도 이러한 감정적 서사와 진해성의 아우라는 쉽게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매력으로 작용한다. 결국 진해성의 승리는 단순한 기술적 우위나 일시적인 무대 퍼포먼스의 결과물이 아니다. 그의 목소리와 감정의 깊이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며 이는 그의 인생과 경험에서 비롯된 진정한 힘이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진해성은 강문경과의 대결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의 목소리가 전하는 무언의 정서적 파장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진정한 예술의 경지에 도달한 그의 존재감을 증명하는 증거라 할 수 있다. 또한 관객들의 감정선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 대결이 진행되는 도중 현장의 공기는 어떤 쪽으로 흐르고 있었는가? 때로는 관객들의 반응이라는 것이 단순한 호응이나 환호 그 이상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들은 직관적으로 느낀다. 진해성의 목소리에 깃든 어떤 슬픔, 희열, 간절함, 혹은 언어로 표현하기 곤란한 독특한 결. 그런 것이 느껴질 때 사람들은 이성이 아닌 감성으로 반응한다. 그리고 그들의 집합적 무의식은 무대 위에 한 사람에게 기묘한 에너지를 불어넣는다. 강문경이 아무리 실력으로 승부하더라도 그 집단적 에너지의 흐름을 뒤집기는 쉽지 않다. 진해성은 아마 그 흐름에 올라탄 것이 아닐까? 물밑에서 관객의 잠재적 감정과 교신하며 가사와 멜로디로 그들의 내면을 미묘하게 흔들어 놓은 뒤 자신에게 유리한 판을 깔아둔 뒤에 최종적인 음률로 마침표를 찍는 것. 이 모든 것이 계산된 것인지 혹은 순수한 본능의 발현인지는 알 수 없지만 결과적으로 그는 관객의 숨결과 호흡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다. 심사위원들의 결정은 과연 순수하게 기술적 기준에 따른 것이었을까?
심사위원들도 결국 인간이다. 그들은 각자만의 예술적 경험과 취향을 갖고 있으며 어떤 날은 더욱 감정적이고 어떤 날은 더욱 냉철하다. 진해성의 퍼포먼스가 단지 노래 잘한다는 평범한 기준을 뛰어넘어 이 무대에서만 느낄 수 있는 유일한 무언가를 전해주었다면 심사위원들은 자신도 모르게 그 매력에 사로잡혔을지도 모른다. 강문경도 충분히 매력적이지만 어쩌면 조금은 예상 가능한 경로를 따르는 듯한 인상을 줬을 수도 있다. 그에 반해 진해성은 한치 앞을 예측하기 어려운 미묘한 떨림으로 심사위원들의 정신을 흔들어 놓은 것은 아닐까? 또 다른 관점에서 두 가수의 이미지나 서사구조, 그리고 프로그램 외부의 분위기나 언론의 반응 또한 무시할 수 없다. 진해성이 최근 대중매체에서 보여준 진솔한 인터뷰, 혹은 그가 이전에 발매했던 곡들 속에 녹아있는 삶의 편린들이 관객과 심사위원들의 무의식 속에 자리를 잡고 있었다면 그 무대는 단순한 대결이 아닌 한 편의 서사, 결말을 향해 치닫는 드라마가 되었을 것이다. 강문경은 이 서사 안에서 라이벌로 기능하지만 결국 결말을 완성하는 주인공은 진해성이어야 했는지도 모른다. 이 서사의 쾌감을 느낀 이들은 자연스럽게 진해성에게 점수를 주었을 것 아닌가? 마지막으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어떤 결정적 변수가 있을지도 모른다. 음향 장비의 상태, 의상과 조명의 미세한 조합, 진해성의 미묘한 표정 변화를 자극한 무대 장치, 그 순간 스쳐 지나가는 불가해한 운의 흐름, 혹은 그보다도 더 오묘한, 말할 수 없는 어떤 에너지 말이다. 현역가왕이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선 미스터리한 성찬일지도 모른다. 그 안에서 진해성은 대체 불가한 존재감을 발휘했고 그것이 강문경을 눌러버리는 결과로 이어진 것일 테다. 결국 왜 진해성이 강문경과의 대결에서 승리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답변은 하나로 수렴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 이유는 복합적이며 여러 겹의 베일 속에 숨어있다. 한편으로는 순수한 실력의 우위일 수도, 다른 한편으로는 관객과 심사위원이 무의식적으로 끌린 어떤 미묘한 심상일 수도 있다. 어쩌면 이 모든 추론을 초월한 하나의 진실, 쉽게 해명할 수 없는 그 무엇이 진해성을 승리의 길로 이끌었을 것이다. 이런 수수께끼가 있기에 우리는 그 무대에 한 번 더 주목하고 다시 한 번 분석하고 끝내 풀리지 않는 궁금증 속에 잠긴다. 그리고 이 궁금증은 언젠가 또 다른 무대, 또 다른 대결, 또 다른 노래 앞에서 다시 우리를 매혹시키며 계속 이어질 것이다. 진해성이 현역가왕이에서 강문경을 제치고 승리한 순간 언론계는 마치 지진과 같은 반응을 보였다. 예상치 못한 결과에 대한 충격과 함께 다양한 의견들이 쏟아지며 사회 전반에 걸쳐 큰 파장을 일으켰다. 이러한 반응들은 단순한 승리에 대한 축하를 넘어 음악 산업과 대중문화에 대한 깊은 논의를 촉발시켰다. 첫 번째로 주요 음악 전문 매체들은 진해성의 승리를 단순한 우연의 일치로 보지 않았다.
뮤직데일리는 진해성의 목소리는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서는 예술적 깊이를 지니고 있다. 그의 승리는 단순한 기교의 우위가 아닌 감정의 진정성이 승부를 가른 결과라고 평가하며 그의 음악적 역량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이러한 평가는 기존의 음악 평론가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으며 진해성의 음악적 가치에 대한 재평가를 불러일으켰다. 반면 일부 언론 매체는 진해성의 승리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드러내기도 했다. 스타뉴스는 강문경 또한 뛰어난 실력자임에도 불구하고 진해성의 승리가 단기적인 감정에 치우친 결정은 아닐까라며 심사 과정의 공정성에 의문을 제기했다. 이러한 비판은 대중들 사이에서 논쟁을 일으켰고 프로그램의 심사 기준과 투명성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진행되었다. 또한 방송 관련 전문지인 방송조선은 진해성의 승리를 현대 대중문화의 트렌드를 반영한 결과로 해석했다. 진해성의 감성적 표현과 깊이 있는 음악적 서사는 현재 대중들이 원하는 바를 정확히 파악한 결과라며 그의 승리가 단순한 개인의 승리를 넘어 대중문화의 흐름을 반영한 것이라고 분석했다. 이는 음악 산업 내에서 아티스트들이 대중의 감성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했다. 소셜미디어 역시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에서는 진해성 승리 해시태그가 급속히 퍼지며 팬들과 일반 대중들이 각자의 의견을 활발히 나눴다. 많은 팬들은 진해성의 음악적 재능과 감성적 표현에 대한 찬사를 보내며 그의 성공을 축하했지만 일부는 프로그램의 결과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며 건설적인 비판을 제시하기도 했다. 이러한 다양한 의견들은 프로그램의 영향력과 대중의 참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더욱이 예능 프로그램 분석 전문지인 예능저널은 진해성의 승리는 예능 프로그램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다고 주장했다. 감정과 스토리텔링이 결합된 퍼포먼스가 대세로 자리잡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의 예능 프로그램 제작 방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진해성의 승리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예능 산업 전반에 걸친 변화를 예고한다고 전망했다. 마지막으로 경제지인 매일경제는 진해성의 승리가 음악 시장에 미칠 경제적 영향에 주목했다. 진해성의 인기 상승은 그의 앨범 판매량 증가와 더불어 관련 상품의 매출 상승을 견인할 것이다. 또한 그의 음악을 통한 브랜드 협업 가능성도 높아져 다양한 경제적 기회를 창출할 것으로 보인다며 그의 승리가 단순한 문화적 현상을 넘어 경제적 파급 효과를 가질 것으로 분석했다. 결국 진해성의 현역가왕 이 승리는 단순한 대회 결과를 넘어 다방면에서 예상치 못한 충격과 논란을 일으켰다. 언론과 대중의 다양한 반응은 그의 승리가 얼마나 깊은 영향을 미쳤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이러한 반응들은 앞으로의 음악 산업과 대중문화에 대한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하며 진해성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이고 있다.